마약 검출 후 변호사 선임 시기는 언제가 적절한가요? 마약 검출 사실을 알게 되면 즉시 변호사 선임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수사 초기 단계부터 변호사를 선임하면 권리보호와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며 경찰 조사 시 법률 조언을 받아 불리한 진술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 선임 시기는 마약 검출 통보 직후가 가장 좋으며 늦어질수록 방어 전략 마련이 어려워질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빨리 상담을 받으시는 것을 권합니다. 또한 변호사는 증거 수집 및 절차 진행을 지원하여 향후 재판 과정에서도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따라서 마약 검출 이후 지체하지 말고 빠른 시일 내에 변호사와 상담하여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